大家好. 자, 오늘은 뽀포모포 말하기 중국어 2권 2과를 배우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재 15페이지를 모두 펴주세요. 교재 15페이지를 모두 펴주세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해요. 자, 우와. 자, 여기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고 되어 있어요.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고 되어 있고요. 알아보아요를 한번 먼저 볼 텐데요. 알아보아요를 보면 어떤 내용이 우리 이과에 먼저 나오는지 알아볼 수 있어요. 자, 우리 한번 여기를 보니까요. 선생님이 한번 여기를 checking을 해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니까요. 만국기도 보이고, 그쵸? 파티를 하는 듯한 모습이고요. 여기 2, 2, 3, 4, 5, 6, 7, 7명의 사람이 나오고요. 자세히 보니까 각 나라의 고유 의상을 예쁘게 차려입은 사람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어느 나라 사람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이 친구는 딱 보니까 한복을 그렇게 차려입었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인 것 같고요. 여기 머리 노랗게 보이는 이 친구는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자, 그 오른쪽에 이 남자친구는 또 어느 나라 사람일지? 이 친구는 또 어느 나라 사람일지? 키모노를 입은 걸로 봐서는 일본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우리 여기에 계시는 이분은 또 어떤 사람일지? 여기 계신 이분은 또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자, 그래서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는 제목으로 봐서, 그리고 또 이 그림으로 봐서, 자, 각국의 나라 이름에 대해서 배우는 그런 과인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은 이거를 싹 지우고 나가면서 먼저 한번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 먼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韩国人，美国人，中国人。
네, 잘 들어보았어요? 어떤 뜻인지 여러분들 상상이 되나요? 자, 다시 한번 어떤 뜻일지 생각을 한번 하면서 한번 다시 발음을 들어보세요. 아마 알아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들어볼게요.
韩国人，美国人，中国人。
네, 아주 좋아요. 잘 들어보았죠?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들으면서 글자를 한번 쏙 빼내와 볼게요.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韩国人，美，韩国人，美国人，中国人。
와, 글자를 보니까 무슨 뜻인지 발음을 듣고 내가 생각했던 추측과 맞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좋아요. 선생님은 다시 글자를 여러분들 잘 알게 하기 위해서 한번 표시를 해가면서 볼게요. 자, 여기 보면요. 이 글자는 사람 인자죠, 여러분. 그쵸? 사람 인자가 세 개가 나와요. 그래서 어느 어느 나라 사람이라는 뜻이 돼요. 사람 인자니까. 그쵸? 여기는 요 간체자를 읽으면요. 한국이라는 뜻이에요. 한국. 그래서 자, 여기 동그라미 한 사람 인자는 여기 人이라고 읽어요. 人이라고 발음해요. 한국은요, 중국어로 한국어, 한국어라고 발음해요. 그래서 한국인이라고 발음하려면 한국어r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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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 한국인 뭐 이런 뜻이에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人이 또 나왔고요. 人, 그쵸? 자, 이거를 읽으면 미국이에요. 미국. 자, 미국은 중국어로 어떻게 발음할까요? 한번 발음해 볼까요? 美国, 美国, 美国. 자, 미국 사람이라는 표현을 하려면 美国人 이렇게 붙이면 돼요. 美国人,美国人, 미국 사람이에요. 좋아요. 이 글자는요, 중국이라고 있잖아요. 중국. 자, 중국을 중국어로 발음하면, 이상한데, 중국을 중국어로 발음하면 맞네요. 중국어. 그렇죠. 여기까지가 중국어, 중국 되겠죠. 중국어. 人은 사람이죠. 그죠? 중국어ren 하면은 중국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중국인, 중국 사람. 자, 그래서 한국어ren, 美国人, 中国人 이렇게 세 가지의 나라, 세 나라의 사람이 나왔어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한국어ren. 자, 여기서 한국어ren은 어디 있을까요? 한국어ren. 그쵸? 여기 한국어ren, 여기가 한국어ren. 그 다음에 美国人. 미국인은 여기 어디 있어요? 미국인? 미국인 어디 있어요? 미국인? 여기 미국인?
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그 다음 중국, 아! 미국인이 여기 있었네. 오, 선생님 틀렸어요. 여기가 美国人, 미국, 왜냐면 여기 국기가 있죠. 미국 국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美国人, 미국인이에요. 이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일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그 다음 中国人, 中国人은 중국 사람. 오, 여기 중국 국기. 우리 지난 시간에 오성 홍기에 대해서 배웠었죠? 그래서 중국인은 여기 中国人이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선생님의 발음을 따라해 볼까요? 여기 중앙에 있는 이 친구는요. 韩国人,韩国人. 좋아요. 그 다음 美国人,美国人. 좋아요. 그 다음 中国人,中国人. 좋아요. 우리 韩国人,美国人,中国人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자, 그 다음 자, 우리 이제 어디로 넘어가면 되나요? 그렇죠. 16페이지, 17페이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16, 17페이지를 펴주세요. 우와, 우와, 이건 다 뭘까요? 파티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우와, 여기 보니까요. 여기 보니까 오, 막 악기 연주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친구들끼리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것 같은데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상상력을 동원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들어볼게요.
你是韩国人吗？是，我是韩国人。你朋友也是韩国人吗？不是，他是中国人。
네, 다시 한번 들어볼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 아까 배웠던 나라 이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느 어느 나라 사람. 중국인이 나왔나? 한국인이 나왔나? 미국인이 나왔나? 한번 다시 들어볼 거예요. 들어보겠습니다.
你是韩国人吗？是，我是韩国人。你朋友也是韩国人吗？不是，他是中国人。
좋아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문장을 톡 하고 끄집어내 볼게요.
你是韩国人吗？
우와.
是，我是韩国人。
你朋友也是韩国人吗？不是，他是中国人。
좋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 단어들과 문장들과 표현들이 맞아 떨어졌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보기로 해요. 자, 선생님이 글자를 색깔을 빨간색으로 꺼내왔어요. 자, 여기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살펴봐요. 你, 너는, 是는 뭐뭐입니다 라는 뜻이고, 야, 우리 아까 배웠던 韩国人이 나왔네요. 한국인이라는 뜻이었고요. 여기도 보니까 韩国人이 나왔어요. 한국인. 자, 여기는, 여기도 韩国人이 나왔네요. 여기도 한국인. 여기는 우리 아까 배웠던, 그렇죠, 中国人이 나왔네요. 자, 그래서 한국인, 여기도 한국인, 여기도 한국인, 중국인. 벌써 아는 단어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뜻을 살펴보도록 해요. 你是韩国人吗? 너는 한국 사람이니? 하고 묻는 거죠. 그렇죠. 你是韩国人吗? 자, 많은 의문을 나타낸다고 했어요. 너는 한국 사람이니? 라고 이 친구가 물어요. 쯔밍, 지명이가 묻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민주죠. 是, 맞아. 是란 말은 맞아, 그래, 오라 이런 뜻이에요. 是,我是韩国人. 그래, 맞아. 我, 나는 뭐뭐입니다. 뭐라고요? 韩国人. 맞아, 나는 한국 사람이야. 자, 우리 16페이지에 있는 문장을 선생님이 살펴보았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여자친구가 한 명 있는데 지명이가 또 물어요. 你朋友也是韩国人吗? 자, 무슨 뜻일까요? 你는 너라는 뜻이고요. 朋友는 친구라는 뜻이에요. 친구. 그래서 你朋友, 네 친구, 너의 친구, 也라는 말이 중요해요. 也란 말은 우리 중국 간체자로 이렇게 쓰는데요. 이렇게 써요. 뭐뭐도, 뭐뭐 역시, 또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你朋友也是韩国人吗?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네 친구도, 네 친구 역시, 네 친구 또한 한국 사람이니? 앞에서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고 했는데 옆에 친구도 네 친구도 그럼 한국 사람이니? 하고 묻는 거예요. 누가? 쯔밍, 지명이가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아까 是는 그래 맞아, 오라.
맞아 라는 뜻인데 앞에 이 글자가 붙어서 아니다 라는 뜻이 됐어요. 여기 不라는 글자는 우리 간체자로 이렇게 써요. 아니 불자예요. 그래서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아니야, 옳지 않아, 그렇지 않아. 他是中国人. 아니, 아니, 아니야. 他라는 말은 그녀라는 뜻인데 우리 이 친구를 가리키겠죠. 아니야, 쟤는 중국 사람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랑 같이 표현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다시 한번 들어볼 생각이에요. 이번에는 우리 뜻을 다 파악했으니까 뜻을 잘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들어볼게요.
你是韩国人吗？是，我是韩国人。你朋友也是韩国人吗？不是，他是中国人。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듣고 한번 따라해 볼까요? 따라해 볼 수 있을까요? 좋아요. 우리 듣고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你是韩国人吗？
좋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맞아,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是，我是韩国人。
자, 그 다음 是，我是韩国人. 자, 들어봤죠? 그 다음 세 번째 들어볼게요.
你是韩国人吗？是，我是韩国人。你朋友也是韩国人吗？不是，他是中国人。
잘했어요. 선생님 중간에 stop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따라 읽으라고 하는 기회를 주려고 했는데 조금 타이밍이 맞지 않았어요. 잘했습니다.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듣고 더욱더 자연스럽게 유창하게 여러분들이 한번 마음속으로도 좋고요. 발화를 해도 좋고요. 큰 소리로 말하면 더 좋겠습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뜻을 생각하면서 들어볼게요. 자, 注意,注意,听一下 들어볼게요.
你是韩国人吗？是，我是韩国人。
你朋友也是韩国人吗？不是，他是中国人。
아주 잘했어요. 자, 오늘은 본문 과문에 대해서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신나게 chant도 배우고 说一说 말하기 활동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과문 수업은 여기서 마쳐요. 再见,再见.